자, 여러분 스케, 여러분들 요번 스케줄은 초대박 스케줄, 예, 어, 패키지죠. 선수 집중 아홉 개, 그러고, 어, 마일리지 요거, 어, top price 요거 또 이제, 어, 세 개. 예, 가볼게요. 자, 일단 십사 오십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여기는 뭐 이제 뭐 깔고 들어가는 보너스죠. 예, 보너스 까고 합니다. 보너스. 예, 보너스. 계산 좀 해주고요. 음, 비긴형 한국 벨기에 어땠어요? 못 봤어요. 예. 아우, 질라탄 사백팔십 요 정도면 괜찮아. 어. 콤파니. 콤파니. 형 축구 잘해. 축구 내가 말했잖아. 아까부터 계속. 나 축구 잘 못한다니까. 레알 마드리드의 토니 크로스이지. 토니 크로스 그 정도밖에 못해. 호날두 정도 안 돼. 어, 딱 그 정도밖에 못하니까, 어, 죽음의 패스 정도 꽂는 거밖에 안 돼. 딱 그 정도야. 자, 삼십까지 갈게요. 예. 자, 네이마르. 어, 아우, 훔멜스 금반짝. 좋아요. 어우, 야야 투레 금반짝 좋아. 삼십 기대도 안 했는데. 와우! 밀러까지 금반짝. 뭐야, 잘 떠. 오늘 손가락 아주 좋아. 어, 좋아. 손흥민. 너! 호날두까지. 와우! 훔멜스 한 장 더. 왜 이렇게 잘 떠? top 삼십인데? 뭐지? 잘 떠. 오늘 손 좋아. 여러분들. 강화도 되고, 그지? 여러분들 진짜. 자, 바로 공팔이이 오십 갈게요. 음. 음. 자, 여기는 뭐 깔고 들어가니까 버려요. 예, 버려. 음. 아우, 라모스 육백사십 달달하고, 지르코프. 용자야 서울이냐? 레이나. 카프데빌라. 아우, 이니에스타. 예, 뭐, 그렇네요. top 삼십 가겠습니다. 노량진. 어, 노량진 뭐 회먹나 보네. 자, 갑니다. 삼십. 예, 에브라. 음. 노량진 뭐 회 아니면 저거지 뭐 대게. 어, 샤비. 음. 데로시, 다비드 비야, 다비드 실바, 파블류첸코, 사냐. 아, 예, 여기 다, 그 공팔이는 뭐, 이득 본 게 없어요. 이득 본 게 없고요. 자, 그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십육 갈게요. 음.
Are you listening?
자, 갑니다.
Damn.
자, 카르발류. 아, 아, 고메스 요건 달달해. 음. 벤제마 괜찮아. 오백칠십. 음. 아우, 메시 오백십만 괜찮아. 오백만 넘으면 뭐 좋지. 음. 질라탄 칠백 좋아. 아, 루니 육백삼십 좋아. 괜찮아. 이 정도면 여러분들 오십에서 이 정도면 괜찮아요. 그죠? 예. 자, 그렇고, 자, 바로 이어지는 top 삼십으로 가겠습니다. 자, 갑니다. 아니, 왜 비아는 앞에 다비드 비아, 어! 야, 오늘 잘 뜬다! 개이득이야, 진짜. 오늘 잘 떠. 드록바 사천만원, 여러분들. 좋아요. top 삼십에서. 뭐!
두 장째 여러분들 추천 눌러주세요. 여러분 즐겨찾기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카드 까면 이거 나오는 거예요. 추천 누르면 이거 이 지금 이 멘트 듣고도 추천 안 누르고 이런 버티시는 분들 공짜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면 이제 망하는 거야. 예, 여러분 까면 그냥 에투만 나오는 거지, 그지 여러분들? 예, 추천 누르고 복 받아가세요 여러분들 진짜. 어, 잘 뜨네. 그 다음에 이제 공유 가겠습니다. 음, 야 너무 잘 뜨는데? 어, 아, 오늘 나 강화도 여러분들 백 퍼센트 성공률 지금. 어, 너무 좋아요. 비긴형 오늘은 잊지 마세요. 잊으면 안 되겠다. 너무 좋아 지금. 음. 자, 공룡은 뭐 오십은 뭐 이렇게 뭐 비싼 게 없죠? 예, 쭉쭉 가고요. 공룡은 이따가 탑텐에서 무조건 비에라만 뽑으면 돼요. 예, 그게 답이고 공룡은. 음. 자, 가고 그 다음에 오늘 스케줄 맡겨야 돼. 오늘 쩌, 쩔어. 오늘 나 쩔어 여러분들. 어, 나 쩐다. 음. 야, 진유 금반짝. 진유 여러분들 그거잖아. 그거 저 뭐야? 어? 생성 제한. 어, 좋아. 어이, 또 또 비싸졌네. 구백이십만 원. 클로제 팔백이십만 원 달달하고 좋아. 자, 존테리. 레몬님이 스티커 하나 감사합니다. 레몬씨가 스티커 하나 고맙다. 자, 클로제 팔백이십만 원 역시 달달해 좋아. 괜찮아. 잘 떴어. 자, 토레스구 좋습니다. 예. 자, 십사 티 여기는 살짝 기대해볼만해요. 십사 티는. 음. 생성 제한이라 너무 비싸지죠. 그러니까요. 예. 쭉쭉 갈게요 여러분들. 빠르게 갈게요 여러분들. 여기는 아, 노이어 구백오십 좋네. 어, 자, 베라티고요. 자, 피케고요. 음, 자, 카솔라. 형 지티에이 할로윈 업데이트 확인 안 함. 할로윈 업데이트 했어? 자, 삼백칠십만 원 아구에로. 데브라이너 삼백이십만 원. 나인골란 백칠십만 원. 자, 라카제트 이백삼십만 원이고, 예, 삼십 가겠습니다. 어, 잘 안 떴어요, 타봇이. 자, 하나, 둘, 셋 갑니다. 자, 티아고 시바 육백칠십 요 정도 좋아요. 아, 레반도 구백팔 왜 이렇게 비싸? 왜 이렇게 비싸냐, 레반도 여러분들? 와우! 호날두 삼 대장 벌써 등장. 산체스 칠백십만 원 너무 좋고, 아스필리쿠에타 육백사십만 원 괜찮고, 자, 메시 구백삼십 너무 좋고 너무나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우드 삼백사십만 원 좋고, 데아 사백육십만 원 좋습니다. 이제는 탑텐인데 이제부터 진짜 저의 클래스를 보여줄 때 가겠습니다. 음. 자, 하나, 둘, 셋. 게이득이야. 그지? 야유트리 몇 장, 몇 장째야? 게이득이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나 오늘 쩐다니까? 이거 봐봐. 야야투레 여러분들 세 장, 야투투리 벌써 쩔었지. 이거 봐봐! 어? 야타킬. 이거 보라고. 미친 것 같아. 호트트릭, 야, 야타킬, 훔멜트릭 지금 벌써. 가봐. 아, 노이어. 이 선방을 사포로 제끼고 누구로 마무리해? 훔멜스로 마무리. 지렸고. 훔타킬. 지렸다 여러분들. 진짜 개잘 뜬다 그지? 추천 눌러줘야 돼 진짜. 이거는 개잘 뜨잖아. 미쳤잖아 솔직히. 인정해야 돼. 여기서 이제 토레스 하나 잡아볼게요. 음. 하나, 둘, 셋, 톡. 알론소 친구 토레스!
샤비의 친구 토레스. 아, 그렇지. 아이, 말하는 대로 여러분들 이겁니다. 추천 받아야겠다 솔직히 여러분들, 그지? 예, 스페인 커넥션, 예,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이렇게 까는 거예요 카드는. 여러분들 오늘 감이 좋아요. 그냥 여러분들 시원하게 추천업! 여러분들 추천 눌러주시면 여러분들도 예, 이렇게 뜨는 겁니다. 안 누르시면 안 뜨는 거예요. 그냥 계속 뜨던 대로 뜨는 거지. 어, 불러 추천 눌러주세요 진짜로. 예. 스페인 커넥션. 아, 추천 여러분들 좀 많이 더디게 올라갑니다. 예, 새로 오신 모든 분들은 추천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복 받으십니다. 대박 나십니다. 예. 여러분들 이따가 어 이제 뒤에 카드들 이제 메인 카드 있잖아요. 어, 거기 대박 기대하세요. 불킹 여섯 오고 잘 뜬다 오늘. 개오졌다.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추천 그대로 버프 받아서 예, 나머지 여섯 장도 시원하게 갈게요. 샤비 친구 누구 다시 한번 토레스 반데사르가 막았다. 어, 막았어. 예. 보싱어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데로시 갑니다. 클로제고요. 갑니다. 자, 알론소 친구 마지막으로 토레스 하나 더 띄우면서 레전드 못했어. 라모스가 나왔어. 그의 친구. 예, 토레스 그의 친구 라모스. 스페인 커넥션. 자, 가고 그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십육 시즌 예, 가겠습니다. 아까 이미 드록바 두 장 뽑았거든요. 이미 탑 삼십오 집에서 드록바 한 장 더 띄우면 드록트릭이에요. 과연 나 지금 응급실 발가락 골절 호 한 번만 해줘요. 음, 발 좀 닦아 임마. 장난이고. 화이팅 힘내. 자, 하나 둘 셋. 그래, 투킹이 들어가라. 잘 자라. 어, 팀 잘 쓰고. 자, 피케 팔백십만 원 좋아. 다음 장 마이콘 육백구십만 원 나쁘지 않았어. 조금 더 올라가. 자, 루니 못 올라갔어요. 조금 더 올라가. 자, 가자. 자, 피케 좋았고 다시 한번 올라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루니 조금 안 좋은 지금 각인데 여기 채널 한번 타야겠어. 어, 채널 탈 때 된 것 같아요. 좀 많이 좀 떴어요 이 채널에서. 음. 루니의 저주라고 아니야. 오늘은 손은 저주가 안 걸려요. 바로 봅니다 지금. 바로. 그렇지. 라모스 삼 대장 이천만 원. 자, 가고. 자, 호날두 호우주의보 호좀 싸게. 자, 다음 장 누구니? 자, 비디치 천구백 좋고 마지막 장 드록바로 마무리를 하면 좋겠지만 호우주의보로 마무리하면서 드록바 두 장밖에 못 봤네. 레모시가 스티커나 고맙다. 잘 받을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중요해요. 여기가 진짜 중요합니다. 여기서 비에라가 뽑히느냐 안 뽑히냐에 따라서 이 그 패키지에 굉장히 중요한 열쇠거든요. 팔천만 원이야 혼자. 삼천삼백만 원, 팔천만 원. 토니와 비에라 중요해. 비에라가 떠야 돼. 비에라가 팔천만 원이거든요, 여러분들. 예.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진유 나쁘지 않아요. 진유.
다음 자! 자, 카카. 어, 자, 카카. 자, 평타 쳤고. 하나, 둘, 셋. 자, 또띠 안 좋아. 또띠. 자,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바로 이제 상승세. 예, 톱을 찍겠죠? 지금. 아, 카카 너무 못 올라갔어. 조금 더 올라가야 돼. 하나씩 갑니다. 또띠. 자, 탑을 찍으러 바로 가자. 아, 또띠 형 바로 가자고. 아, 카카까지밖에 못 올라가네. 미치겠네. 점프 좀 더 해야 된다. 점프 좀 더 해야 된다. 너무 못 뛰어 지금. 자, 카카 도움 닫기 후에 하나, 둘, 셋. 비에이라! 야, 쟤, 아이, 슈바 너무 늦었잖아요. 아이, 좋아요. 아이, 좋아요. 축하한다. 오늘 잘 뜨는구나, 여러분들. 진짜 개잘 떠. 비에이라 그대로 카피해서 카피 닌자 비긴 뿅. 죄송합니다. 좀 많이 뜬다, 또 뛰어. 자, 십사 티 가겠습니다. 예. 야, 오늘 진짜 많이, 진짜 잘 뜬다, 여러분들. 장난 아니야. 어, 개잘 떠. 자, 십사 티는 역시 포그바죠. 사천만 원. 루이스 수아레즈 삼천만 원대 갑니다. 자, 즐라탄 평타 위에 올라갓. 아, 마르셀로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조금 더 올라가야 돼요. 하나, 둘, 셋, 가자. 마르셀로, 예, 도움 닫기 충분히 했으니까 점프, 점프! 바닥을 찍으면 뭐야? 올라가야 돼. 정상으로 가자. 그렇지. 아, 수아레즈 달달하고 삼천삼백만 원. 건빵님 감사합니다. 다음 장! 레반도 바닥 찍고 다시 한번 올라가. 여기 찍고 여기야. 여기 찍고 이제 포그바. 자! 두 번 찍었다. 맞지 여러분들? 마르셀로 마르셀로 찍고 네이마르 찍고 수아레즈 왔으니까 레, 레, 레반도 레반도 찍고 바로 지금 포그바죠. 그래, 즐라탄 도움 닫기 후에 진짜 포그바 느낌. 하나, 둘, 셋. 음, 여기는 수아레즈까지만 보는 걸로. 음, 음. 예. 자, 이제 메인이에요. 예. 지금 앞에가 굉장히 잘 뜬 편이거든요. 자, 추락했기 때문에, 예, 벌써 십억 돌파했어요, 여러분들. 잘 뜨고 있어. 여기도 나름 괜찮아요. 혹시 몰라 보라 반짝할지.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추천과 즐겨 찾기 부탁드리고요. 하나, 둘, 셋, 보라 반짝! 아, 알론소. 아, 알론소. 알론소 같은 스페인의 누구? 월베 누구? 아, 샤비까지 왔다. 아까 각이다. 아까 알지 여러분? 공팔이. 아까 공팔이에서 알론소, 샤비 후에 토레스였지, 그지? 지금이야. 하나, 둘, 셋, 보라반. 야! 아, 자꾸 카카가 자꾸 태클 걸까? 아까부터? 아까부터 왜 카카가 자꾸 브레이크 걸까? 존자령? 자꾸 왜 깊숙하게 들어올까? 너무 깊숙한데 진짜? 어.
자, 이제 진짜 메인 카드. 여기가 중요하죠. 요즘 월배 좀 잘 뜬다는 소문이 있어. 이곳저곳에서 들리는 소문. 여기서 월배가 잘 뜬대. 가볼게. 아직도 추천 안 누르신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솔직히 진짜 눌러주시고요. 첫 장을 일단 보여드릴게요. 가볍게 톡 가면 나야! 나라고 여러분들. 이게 바로 뭐야? 손가락 클래스! 브라야 축하해. 열혈 징크스 이런 거 없어 이제. 오늘부로 나 각성했어. 강화의 신 내려왔고 손가락 클래스의 신 내려왔고 스쿼드 원래 잘해. 끝났어. 게임 끝이야. 축하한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 진짜 미친 이득이에요 여러분. 이거 추석 패키지급 이득입니다. 지금 이거 선수 집중으로, 어? 선수 집중으로 여러분들 추석 패키지급 이득이라고. 진짜 여러분들 추천 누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떠. 진짜 내가 기도할게 진짜로. 이 기운 이 행운 나눠줄게. 여러분들 추천 눌러주세요 진짜로. 예, 미쳤다. 예, 이미 게임 끝났네. 이거 터졌다 게임 여러분들. 예. 브라야 축하한다 진짜. 어, 대박이다. 어. 지금 채팅방도 말도 안 된다는 거 많이 나오고 있는데, 예, 여러분 저도 좀 미친 것 같아요. 저도 예, 좀 많이 운이 좋네요 오늘. 오늘 여러분 살만합니다. 질르만 하고요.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 잘 되실 거야 패키지 진짜. 어, 바로 갈게요. 이어서 질라탄. 아우 너무 좋아요. 오억 구천오백만 원 개이득 보고 다음 장. 자, 네이마르, 예, 정상 찍었기 때문에 바닥 한번 내려왔죠. 예, 다시 한번 올라가. 아, 조금 더뎠다 그지? 그럴 수 있어. 즐라탄, 네이마르, 산체스. 그 다음에 올라가! 가, 가자! 그렇지! 올라갔어. 좋았어. 제라드, 그렇지. 좋아요! 예, 좋습니다. 오늘 대박이죠, 여러분들. 즐라탄, 제라드 일단 가져가고, 예, 다음 장. 하나, 둘, 셋. 자, 보싱화 나쁘지 않아요? 아까 못 봐서, 못 뽑았던 보싱화 내려갈 때 됐으니까. 자, 내려오면서 하나 더 내려갈까? 하나 더 내려갔지, 그지? 흐름이잖아. 보라 반짝 내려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려갔다 올라가! 아, 드록트릭 여기서. 음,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았어. 드록바 세 장째 뽑아냅니다. 십육 드록바 세 장째. 비긴 각성하는 날 바로 오늘 여러분들. 예, 두 장 남았고 이미 개이득이에요. 이미 욕심 너무 부리면 안 돼. 사람은 원래 욕심을 좀 버려야 돼. 욕심 버리고 툭 가면 있잖아. 누가 나와? 너무 버렸어 욕심. 예, 사람 욕심을 좀 낼 줄 알아야 돼. 그죠 여러분들? 욕심 지금 한번 내볼게요. 하나 둘 셋. 욕심나! 그렇지, 에투. 예, 월배 사천팔백만원으로 마무리하면서 나쁘지 않았어. 음. 총 얼마 떴니 자신 있다. 솔직히 좀 많이 잘 떴는 것 같아 이번에. 그지? 여러분들 인정하십니까? 이십억 와우!
게이드 아홉 개로 이십억 축하한다. 어, 이거 출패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추석 패키지 아니거든. 이거 선수 집중이야. 야, 질라탄이 컸네. 어, 축하한다. 진짜 대박났다. 음. 이십억 이득강임이 아니라 이십억 떴습니다. 지금 벌써. 예, 개대박이죠. 예, 야, 오늘 여러분 손 아주 좋아요. 음. 추천 안 누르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리겠고, 여러분 지금 오늘 손 흐름 좋은 거 알죠? 여러분들 초대박 강화하겠습니다. 오늘 강화 성공률 백 퍼센트인 거 알죠? 예, 십사 티 보아텡 은카 도전 갈게요. 바로.